안녕하세요. 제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2025년 6월 13일 축복의 말씀. 의와 평강과 희락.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입니다. 살이 너무 좋았 어, 그냥 모두 좋았 어. 널만 나서 모든 게다잠 에서 깨어 나서 휴대폰 을 먼저 보게 돼. 잠 많이 변했 다는가? 세상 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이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 행복한 순간